근데 지금
아, 그 벌거도 잘 모른다. 예.
왜 뭐
형님, 송골매 형님.
지금 방송 켠 거야?
예, 지금 아직 한 명도 안 들어왔어.
<laughs> 대박.
아니, 송골매 형님이 이제 유튜브에 이제 라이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제 그거를 한 번도 안 해보셨다 그래가지고 이제 승인은 받았는데, 이제 그래서 한번 뭐 사랑도 빠져봐야 배우고 알게 되고, 수영도 물에 빠져봐야 또 배우고 알게 되고, 더피노님 오셨네요.
더피노 들어오는데.
더피노님, 예.
더피노님 반가워요.
수영도 빠져봐야, 예, 또 이렇게 수영의 참맛을 또 알게 되고 하기 때문에, 네, 유튜브에, 아, 여기는
아, 이게 이제 댓글이 바로 나오는구나.
내 배터리가 계속 켜는 거 아이가?
어딘지 알려줘야지. 임랑.
기장 임랑 해수욕장입니다.
기장군이 옛날에는 이제 기장군이 따로 있었는데,
미화동생.
당장?
정미화님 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 더피노님.
아, 그냥 유튜브 할 줄 몰라고 그냥 한번 켜본 건데 지금 이게 알람이 똑같은 모양이네.
아, 구독자한테는 알람이 다 갑니다.
반가워요.
예. 파도 소리가 좀 크죠?
예.
예. 자,
여기 기장 일광 임랑 해수욕장.
예. 지금 제가 같이 이렇게, 예.
예.
같이 해서, 그래서 유튜브 어디를, 예, 한번 바다 구경 한번 시켜드릴까요?
아니, 나오게. 아니, 같이 나오게. 여기도 한번 쫙 비춰주고. <laughs>
지금 임랑해수욕장에 해무가 이렇게 해무가 껴가지고 너무 바다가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사람이 수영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예. 그래서 한 바퀴 돌려주세요. 아, 우리 그래도 도망갔습니다. 저 한 명 도망가고 있습니다. 저기 도망가고 있는 사람 저 보이죠? 예. 그렇습니다. 카메라를 피해서 저렇게, 예, 한 명 도망가고 있고. 아, 우리 진성미화님, 예, 정미화, 진성미화님.
아, 나는 지금 방송 할 줄도 몰라가지고 지금 우리 지금 큰비님이 지금 다 이게 해주는 건데, 아유, 지금 봐놨다가 좀 다음에 할 수 있을라 모르고.
다음에는 그냥 고만 누르면 됩니다. 지금 다 계정 연결 다 돼 있기 때문에, 예.
다음에는 이제 방송 켤 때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진성미화님, 우리 그 댓글에서 항상 인사만 한 번씩 좀 드리고 하다가 오늘 또 이렇게, 박터근님,
아, 박덕훈 <laughs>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부산 기장에 있는 임랑해수욕장. 아, 벌써 30명이 지금 들어와가지고 한 발짝 뒤로 가고 싶은데 팔이 짧아가지고, <laughs> 예, 저희들이 그 신체적인 어떤 한계가 있습니다.
아우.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또 위에서 이렇게 보면서 그 위에, 예, 우리 저 송골매 형님의 또 은근히 순수하신 모습에 코는 방송 중에 코는 히비는 거는 아, 그렇습니까?
우리 우리 박덕금님도 지금 부산 사당에 계시는데.
예. 방송 중에 코를 히비시면 안 됩니다. 예, 왜냐면은 보시는 분들이 <laughs> 더러워할 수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어떤 매너에 대해서는 우리 또 젠틀맨 우리 송골매 형님이 또 젠틀한 어떤 기본적인 매너를 또 아시기 때문에 코를 히빌라다가 말았습니다.
고마워.
<laughs> 예.
박덕금님 고맙습니다. 미아 동생 고마워.
예. 우리 저 미화님도 노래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양양 아가씨.
아, 야. 우리 저 조이뮤직 TV에서도 양양 아가씨 옛날에 한번 노래를 한번 연주로 소프라노 색소폰으로 노래 연주를 한번 해드린 적이 한번 있습니다.
양양 아가씨. 예. 말,
예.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때 노래 너무 좋던데 제가 그 친구가 저기 저 속초에 사는데 옛날에는 양양에 살았거든요.
어, 예.
그래서 양양에서 가장 아름다운 집 1위에 선정이 돼가지고 그때 그 무슨 편말도 받고 저기 저 문표에 걸려 있고 했었어요.
못생긴 얼굴보다 화면을 다른 주변 <laughs> 경관을 좀 비춰줘.
그러면 화면을 좀 바꿔야 돼. 있어봐.
<laughs> 예, 예.
요거를 화면을 요렇게 좀 바꾸면은, 예, 후면으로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요 바다 풍경 좀 보여드리려고 좀 바꿨습니다.
그럼 또, 그렇게 되는구나. 예.
이게
아, 요거 갖고
예, 기장에 있는, 예, 임랑해수욕장이라고, 예, 지금 바다에 해무가 <clears throat> 기장갈매기 가사를 모르는데 그 기장갈매기 가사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음.
저희 노래방으로 한번,
<laughs>
노래방 기장갈매기 한번. 아, 그래서 한 곡 정도는 더피노님이 또 노래 한 곡 하라 그러면 또 해야지. 해수욕장에 이 시간에 이렇게 해무가 바다 안개 있잖아요. 바다 안개. 저쪽에 보이는, 지금 가운데에 보이는 게 지금 구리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저 불이 반짝반짝 하는 게 있죠. 지금 저 거의 센터에 나오는 부분.
고리 원전.
아, 구리가 아니고 고리.
<laughs>
고리 원전. 고리 원자력 발전소. 자, 그러면 우리 또 저
아, 이렇게 방송하는구나.
노래방 기장갈매기를 한번 내 폰으로 해야지.
그러니까 이러려고 이게,
우리 더피노님이 노래 해달라니까 노래 또 해드려야지.
여기서 이제 사진을 한 장 딱 고정시키고, 이제 노래 틀어주는구나.
멋있죠, 바다가. 카메라, 아, 그렇지, 삼각대.
예, 삼각대 해놔놓고, 그래놓고 하는구나.
예. 지금은 파도 소리가 너무 이제 멋지게 잘 들리니까, 많이 들리니까, 우리 목소리는 잘 안 들어가는 거지. 야, 벌써 박수까지 나왔다. 와. 자, 갑니다.
아, 이렇게 하려고 그렇게 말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말을 할 줄 몰랐고, 이게 방송 못 하겠네, 나는.
네?
말을 할 줄 몰라서 방송 못 하겠네.
소리가 왜 안 나와?
말을 할 줄 몰라서.
예.
나오는데 좀 시끄러워서 그래.
나오네.
자, 소리 잘 들려요? 땡.
목소리만 들려요.
배터리가 없어.
내 배터리 지금 다 돼가 있다, 나도.
저피노 아우님, 우리, 예,
동쪽에서 바라보면 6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5개로 보이는, 후륙도 돌고 돌며 나를 치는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우리 큰비랑 조이랑 저녁 먹고 지금 나와서 잠깐 해변가에 나와 있는 거예요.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바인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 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진도에 흥을 꼬신다.
뒤는 안 보이잖아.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나 노래 할 줄 몰라요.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런 식의 정신자세로 유튜브 방송을 켜면 안 됩니다, 형님. 일단 위저를 형님 해야지. 자, 잘 보고.
아, 노래 할 줄 모른다니까. 내가 이 노래 몰라요.
아니, 그래, 이런, 못하든 어쨌든 간에 해야지, 무조건.
아이, 진짜 잘해.
이런 식으로 방송을 키면 안 되지. 예.
나 이 노래 몰라.
말을 못한다고 켜놓고 말을 안 하고,
전혀 몰라. 아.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가사 안 나오고 음악만 나오는 거야, 그죠?
어차피 인생이란 말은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가사 나오? 아니, 아니, 가사 나오는 게 누가 노래 부르는 건 아니고, 라이브는 아니고,
오늘은 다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 깨고 내친 김에 광안대교도 접수를 한다.
이런 기능. 아, 이게 밑에 앱이 따로 있고, 오, 나중에 가르쳐줘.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호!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갈매기 소리.
끼룩끼룩. 지금 배터리 다 돼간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갈매기. 끼룩끼룩 안 하니까 빨리
아까 이 깔매기가 많이 날아다니던데.
끼룩끼룩 해야지.
끼룩끼룩 하면, 깔매기 저기 날아간다 봐라.
자, 우리 끼룩끼룩 하면 돼. 자, 끝났지만 끼룩끼룩 갈매기 소리 5초 시작.
끼룩끼룩.
5초를 해야지, 5초를.
자, 여러분.
끼룩끼룩 5초를 해야지. 5번, 5번.
아이, 트럼펫 이길재 브라더. 아이고, 반갑습니다.
길제브라도 반갑습니다. 예. 내가 누군지 모를걸. 예.
자,
목소리 들으면 알 건데.
끼룩끼룩 5번. 자, 시작.
아, 이게.
그런 자세로 저 방송을 키면 안 되죠. 뭐, 하면 해야지. 시작.
아, 지금 이제 배터리도 다 돼가고, 지금 이제 우리 이제 가야 될 시간이 돼서 방송 이제, 여기서 좀 <laughs> 접을까 합니다.
그러니까 가는 건 좋은데, 끼룩끼룩을 5번 하고, 그래, 마무리를 지어야지, 지금 일단.
아, 끼룩끼룩 이제 갈매기도 지금 안 날아다니는데 무슨 끼룩끼룩이야.
어쨌든, 그러니까, 음향으로 시작.
큰비야, 너 거기서 뭐하노? 대답해줘야지.
아, 여기서 지금 저 바닷가에 볼일 보러 왔다가, 예.
아우,
자, 그러면, 자, 끼룩끼룩 5번, 자, 5회.
아우, 또 좋은 거 알았네. 아, 그만해.
자, 끼룩끼룩 5번 해야지, 빨리. 예. 해야 됩니다, 빨리. 끼룩끼룩 5회, 끼룩끼룩 5회, 끼룩끼룩 5회, 5회 장전!
자, 아, 끼룩끼룩.
발사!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 이만 끌게요.
엔드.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세요.
끼룩끼룩을 하고 엔드를 눌러야지, 형님. 빨리 끼룩끼룩 두 번이라도 해라, 그러면.
아, 이렇게 하는구나.
예.
이래갖고 이제 확인 누르면 되고.
예, 예. 세션 종료.
이제 켤 때 어떻게 켠다고?